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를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우리에게 곤고한 날이 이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일 절, 이 절에 여러 가지 표현으로 나옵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이것은 우리 인생에 곤고하고 어려운 날들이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힘이 있을 때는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지만 시간이 흘러서 내 모든 힘이 다 빠지고 또 내 주변의 모든 것이 다 사라지면 아무 낙이 없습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지금 아흔넷 정도 되십니다. 어, 하루 종일 혼자 계십니다. 밤, 밤, 맛도 잘 느끼지 못하고 귀도 잘 들리지 않습니다. 모든 친구, 교회 동료 다 돌아가셨습니다. 혼자 유일하게 계시고 아무도 찾지 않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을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는 주변에 남은 것이 없기 때문에 심지어 딸마저, 네, 고모마저 먼저 돌아가셨습니다. 오래 살다 보니까 내 자녀도 먼저 보내고, 그리고 귀도 들리지 않고 음식을 먹어도 맛도 없고, 그래서 딱 정말 아무런 하나님, 하나님의 소망, 하늘의 소망 외에는 별 다른 낙이 없구나. 그런 것을 옆에서 저는 지켜보게 되기, 어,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그런 날들이 옵니다. 내 모든 것이 사라지고 내 모든 낙이 사라지는, 하나님 외에는 남지 않는 순간들이 옵니다. 세 번째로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네 번째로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표현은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앞이 캄캄한 순간이 누구에게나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도무지 어떻게 해야 할지, 언제 이런 상황에서 벗어날지 알 수 없어서 기가 막힌 그런 순간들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이런 순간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늘 말합니다. 마지막 때를 기억, 기억하라. 환난과 곤고, 곤고의 때를 준비하라. 그것을 대비하라고 하십니다. 그 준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환난과 곤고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돈을 많이 벌어놓으면 됩니까? 아니면 내가 사람을 많이 모아두면 되겠습니까?
좋은 집을 건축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다 사라지고 썩어질 것들입니다. 마지막 이 환난과 곤고의 때, 이 어두운 날이 오기 전에 우리 유일한 방법은 예수 잘 믿고 예수를 잘 의지하는 방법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인 줄 믿습니다. 시냇가에 심겨지는 나무가 되고 하나님의 뜰에 잘 심겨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이들에게는 위에 이 네 가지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곤고하지 않습니다. 가면 갈수록 풍족해집니다. 아무 낙이 없지 않습니다. 가면 갈수록 소망과 낙이 넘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넘칩니다. <clears throat> 나이가 들수록 더 성숙해지는 열매와 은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지 않습니다. 더 하늘 가는 길이 밝아지고 더 하나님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주님 앞에 창조주를 우리가 주님 앞에 기억하면, 그 창조주를 기억하면 우리 인생의 허무와 곤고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모든 허무를 끊어내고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인생을 끝까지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창조주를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인생의 노년기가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앞에 첫 번째 대지와 비슷하지만 오늘 삼 절 오 절 말씀에, 말씀에 더욱 구체적으로 사람이 늙어갈 때 일어나는 일들을 아주 생생하게 비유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삼 절 오 절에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이것은 손과 팔의 힘이 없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이것은 나이가 들면 우리가 허리가 휘고 여러 부분에서 정말 굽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이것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 우리의 이가 다 빠져서 치아가, 치아가 약해지고 그렇게 되므로 잘 씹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들로 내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나이가 들면 우리의 시력이 나빠진다는 겁니다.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이것은 우리의 눈과 귀가 다 어두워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소리로 인하여 일어날 것이며, 이것은 나이가 들면 잠이 적어지죠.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나이가 들면 노래 부르기도 힘들고 우리가 가지고 있던, 내가 젊은 날에 가지고 있던 재능, 은사들도 다 닳고 사라진다라는 뜻입니다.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 놀랄 것이며, 젊을 때는 그렇게 용기 있고 용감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도전 정신도 다 사라지고 그리고 이제 몸을 사리게 되고 움츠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이것은 머리가 하얗게 백발이 된다는 것입니다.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이것은 힘이 그만큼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정욕이 그치리니, 나이가 들면 우리의 본능조차 사그라들 것이라는 뜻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세월을 비켜갈 수 없습니다. 내 몸을 내 마음대로 못할 날이 오게 됩니다. 내 생각마저 내 마음대로 못할 날이 오게 됩니다. 내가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감퇴하고 혹시 치매가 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 잊어버립니다. 다 잊어버립니다. 내 생각마저, 내 기억마저 알아보지 못하고 알 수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도 기억할 수 없습니다. 먼 훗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잠시 후 나도 우리도 나중에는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길어도 오십 년 뒤에는 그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내가 건강하고 지금 내가 힘이 있고 지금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을 때 예수를 잘 믿으라는 것입니다. 노년기가 오기 전에 예수 잘 믿을수록, 예수를 잘 믿으면 믿을수록 찾아오는 노년은 참 진액이 풍족하고 결실이 많은 그런 노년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예수께 뿌리 박지 못하고 교회에 뿌리 내리지 못한 인생은 가면 갈수록 노년에 이르면 이를수록 비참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인생의 지혜를 잘 깨달아서 정말 예수, 예수님을 잘 믿기로 결단하고 다시 한번 끝까지 예수 따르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창조주를 기억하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할 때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복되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창조주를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죽음과 심판의 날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면 우리가 맞이하는 죽음의 순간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도서 십이 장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그런 자들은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우리의 장례식도 곧 오게 될 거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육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이 말씀은 우리의 모든 어떤 신경들이 다 드러나고 우리의 근육들도 다 드러나서 썩어 없어지고 우리의 뼈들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깨어진, 깨어지고 흩어지고 그렇게 산산조각 나는 우리 인간의 몸을 또 비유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여러분 허무하신가요? 전도서는 허무주의를 이야기하는 성경일까요? 성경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절대로 허무주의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의 맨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것이 성경의 마지막 말, 말씀이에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마지막 날에는 각각에게 상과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허무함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은 절대로 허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산 사람들은 그에 맞는 보상과 응답이 있을 것이요, 그렇지 못한 자들에게는 심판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보상과 응답을 받는 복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고백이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라도니라.
아멘. <clears throat> 노년의 죽음을 앞둔 바울이 허무주의에 빠졌나요? 바울이 헛되고 헛되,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것이 바울의 유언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바울의 유언은 정말 정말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열망합니다.
죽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죽을 만큼, 이제는 죽을 만큼 잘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한 방울도 아끼지 않고 부어드리는 전제처럼 자신의 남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쏟아붓고 가려는, 비록 늙었지만 여전히 그 영혼과 심령은 청년의 청년 같은 그런 의지가 보이지 않습니까? 인생의 마지막 앞에 무엇인가 설렘과 기대와 흥분이 또 다른 여행을 떠날 채비를 하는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인생을 마무리하는, 소망 가운데 인생을 마무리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지 않습니까? 사명자는 결코 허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명자의 인생은 결코 허무하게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자의 인생은 내가 죽을 때 죽는 것도 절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사명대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졸업하고 새로운 하늘나라에 입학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평생 예수 믿고 따라온 인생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정말 인정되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을 잘 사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다 가는 인생, 끝까지 달리기를 다 완주하고 갈 인생, 그 인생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주를 기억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창조주를 기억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인생이 솔로몬처럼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게 헛되도다 라는 고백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주님 앞에 갈 날을 소망하고 고대한다는 그런 주님 앞에 간증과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창조주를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곤고한 날이 이르고 다 늙고 또 마지막에는 죽음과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잘 믿으면 죽는 그 순간까지 감사와 기쁨과 기대가 넘치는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인생 낭비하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유익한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 잘 믿어서 오늘도 주님 앞에 보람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